이제 오른발이 대각선으로 바닥에 놓여질 건데요. 왼손목 뒤로 갖다 붙어요. 나마스테, 이안요가원 원장 요가마님입니다. 오늘도 함께 힐링 플로우 수련하는데 하체의 비중을 조금 더 높였습니다. 어, 골반이 순환이 안 되거나 다리가 무거운 분들은 함께 수련하셨을 때 하체는 물론 전신까지 개운한 시간을 가지실 수 있을 겁니다. 양반 다리도 좋고요. 저처럼 무릎 꿇는 자세도 좋습니다. 척추를 펴기 편한 자세를 선택하셔서 기지개 한번 켜고 시작할게요. 깍지를 단단하게 껴서 손바닥으로 천정을 밀어 올려요. 허리가 너무 과도하게만 안 꺾이게 해주세요. 다섯, 등은 바닥으로 끌어내려서 귀와 어깨는 멀어집니다. 여유 되시면 겨드랑이를 최대한 늘려 깍지 낀 손이 뒤쪽으로 넘어갈게요. 둘, 어깨 찝히거나 불편하면 무리하게 진행하지 않습니다. 이제 골반을 뒤로 보내서 배꼽을 보여요. 그리고 손바닥으로 앞에 벽을 밀어내십시오. 앉은 캣카우로 척추를 풀게요. 골반부터 일으켜서 기지개 키는 자세로 돌아가고 시선은 정면 또는 천정 선택하십시오. 자, 자신의 호흡에 맞게요. 오케이. 어떤 앉은 자세든 내가 고양이 등을 만들었을 때는 팬티 라인이 펴져 있고 어, 소 자세, 카우 포즈를 만들었을 때는 팬티 라인이 접혀 있어요. 다섯 세트 정도만 더 할게요. 자신의 호흡에 맞춘 거니까 저랑 속도는 당연히 다르고요. 빨라도 되고 느려도 됩니다. 음, 두 세트 정도만 더 해볼게요. 배꼽 보고 잠깐 머물러요. 고양이 등에서 머무를게요. 손바닥으로 앞에 벽을 미는 동시에 등으로 뒤쪽 벽을 미세요. 귀와 어깨는 멀어집니다. 한 호흡 더. 천천히 척추 세우고 네 발로 갈게요. 오케이. 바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어깨 아래 손목, 골반 아래 무릎 네 발에서 발가락을 꺾고 오른손 바깥에 오른발 대각선이요. 보이시죠, 이제? 자, 여기에서 어, 조금 자세가 불편하실 수는 있는데 엉덩이가 약간 솟아올라도 그냥 요 간격으로 진행할 겁니다. 뒤에 무릎을 펴서 발바닥 바닥 수직 만드세요. 앞에 무릎 살짝 구부리고 이 상태에서 골반을 좌우로 조금 과하게 흔들어 풀어줍니다. 손에는 안 기대요. 열 발가락에 힘 주십시오. 다섯, 후. 숨 조금 더 깊게 엉덩이 솟아도 괜찮습니다. 천천히 발간격 유지해요. 자, 중앙 돌아와서 왼손 피아노 만드셔요. 몸은 중앙. 이제 오른손은 하늘로 뻗어 올려요. 허벅지 안쪽을 붙이듯 조여냅니다. 시선은 바닥 또는 오른손끝 선택하시고요. 둘, 오케이. 다시 시선부터 바닥, 양손바닥 다 바닥에 내리고 오른 다리를 그대로 뒤로 끌고 가서 한 발 down dog에 머무를게요. 자, 내 호흡만 이어가고 초반부터 힘들다는 판단이 들면 여기서 잠깐 아기 자세로 쉬었다 가십시오. 손목에 주름 없애고 갈비뼈 닫았어요. 오른 엉덩이 쥐날 정도로 단단하게 잡고 발가락은 최대한 천정으로 뻗어 올립니다. 두 번 더 호흡할게요. 지금 손목, 겨드랑이, 오른쪽 팬티라인 주름이 다 없어야 돼요. 자, 이제 오른발이 대각선으로 바닥에 놓여질 건데요. 왼손목 뒤로 갖다 붙어요. 대각선. 자, 따라간 골반 중앙으로 가져다 놓으시고 눈을 한번 감아보시겠어요? 자, 앞에 다리 신경 쓰지 마시고요. Down dog 한번 진행해 보십시오. 자, 앞에 오른발바닥 바닥에 내려도 되고 들어도 상관없어요. 일단은 기지개 키듯 상체를 늘리고 골반이 중앙이며 체중은 초보자분들은 뒤에 왼다리로, 중급자분들은 엉덩이로 보내요. 그 다음에 너무 불편하면 앞에 무릎 구부릴게요. 오른 엉덩이만 한 일 센티미터 뒤로 그리고 위로 살짝 끌어올리십시오. 둘, 오른 허벅지 바깥쪽이 쫙 열리도록 스트레칭 하세요. 좋습니다. 이제 조금 강화시킬게요. 오른발을 오른손목 뒤로 보내서 편안하게 놓고, 그러니까 원래 자리죠. 원래. 왼발은 안으로 들어가는데 양발의 간격이 어깨 넓이로 왼발끝 사십오 도, 우리 스탠딩 아르다 하누만 자세처럼요. 오케이. 아, 여기서는 조금 힘들어도 버텨볼게요. 복부 조이셔야 되고 목구멍을 살짝 조이는 것도 한 팁이에요. 그래야 허리의 부담이 덜합니다. 셋, 허벅지 높이는 가능하면 같게 만드시고 한 발로 투명 의자에 앉았다고 생각하십시오. 자, 뻗은 오른 앞벅지에도 힘 주세요. 그리고는 전굴. 너무 힘드시면 앞에 발바닥 바닥에 내려놓으십시오. 머리 힘 빼고 둘, 어깨 힘도 빼주십시오. 하나. 다리는 그대로 두고 다시 피아노 손으로 척추를 펴요. 오른손 뒤로 위로 크게 원 그려 천정으로 한 번 더 끌어올릴 때 다리도 힘들고 시원한 건 당연하나 흉추의 회전에도 집중해 보십시오. 두 호흡만 더 머무를게요. 오케이, 다리 힘든 거 맞습니다. 고개만 정면 바라보시고 복부 잡고 다리 역시 그대로. 왼손도 만세. 자, 무게중심이 왼다리에서 오른다리로 옮겨져요. 그리고 중심 잡아주세요. 유지. 자, 지금부터는 버티고 있는 오른다리 그리고 오른 엉덩이에 집중할게요. 자, 두 호흡 하시고 지금이 일 단계라고 우리가 약속을 한다면 이 다음에 브룩사사나 나무 자세를 할 건데 안 되면 흔들리면 이 일 단계로 돌아와 주세요. 자, 여기서 가볍게 왼무릎 원을 그려서 고관절 풀어주고 제기차듯 바깥으로 열어서 왼손으로 왼발목 잡아 뒤꿈치 회음부. 억지로 무릎 뒤로 보내지 마십시오. 그냥 엉덩이 조이면 알아서 골반이 중립 상태에서 확장되고 강화돼요. 골반이. 자, 팔 아프니까 잠깐 내려갔다 올게요. 합장하고 내쉬며 가슴 앞. 다시 양팔을 옆으로 벌리며 마셔요. 허리 꺾이지 않아요. 또 내쉬며 합장. 가능하시면 합장 한 손 머리 위로. 중급자분들은 눈을 감으세요. 어, 굉장히 좋은 팁입니다. 이렇게 베이직한 균형 잡는 자세에서 고급자들께 드릴 수 있는 옵션이죠. 다섯, 조금 인내해 볼게요. 자, 지금 오른 발가락과 오른 옆에 엉덩이 중둔근이 뻐근해야 돼요. 넘어져도 시도 한번 해보십시오. 눈 감는 거. 둘. 자, 초보자분들은 다리가 계속 떨어지면 우리 일 단계로 가기로 했었죠. 오케이. 다시 되돌아갈 겁니다. 왼무릎 정면, 뒤로 어깨 간격으로 내려놓고 아르다 하누만. 손 앞에 바닥 짚고 down dog으로 갈게요. 음, 역시 아기 자세로 갔다 오셔도 됩니다. 셋.
자, 손 죽어있지 않아요. 바닥을 밀어주시면서 체중 엉덩이 또는 다리로 보냅니다. 오케이. 반대 네 발 숨 고르시고 왼손 바깥에 왼발 뒤에 무릎 펴고 좌우로 골반을 움직여서 고관절, 골반 충분히 풀어내세요. 오케이. 역시 어, 힘들거나 불편하면 뒤에 무릎, 오른 무릎 바닥에 내려놓으시면 됩니다. 셋. 음, 역시 호흡과 함께 해야 돼요. 중앙 돌아와 오른손 피아노. 최대한 손목에 안 기대려고 하체 좀 쓰려고 하는 거거든요. 협조해 주십시오. 셋, 둘, 뒤에 무릎 최대한 펴주십시오. 오케이. 왼손 내려놓고 오른발 그대로 두고 양손바닥 바닥, 왼발을 하늘로 끌어올리며 한 발 down dog에서 다섯 호흡 이상 머무를게요. 자, 이때 올린 다리가 생각보다 어, 반대쪽으로 많이 넘어가거든요. 직선으로 천정으로 찔러 올리세요. 갈비뼈는 닫아주십시오. 둘. 음, 항상 이런 자세, 그러니까 심장보다 다리가 높게 있는 자세를 하실 때, 아, 여기 발끝에 있는 노폐물이 심장으로 떨어져 순환되는구나 라고 생각 꼭 해주십시오. 이게 느낌이 되게 다르거든요. 그냥 다리를 무작정 올리는 모양새에 집중하지 말아주시고요. 오케이, 대각선입니다. 왼발이 오른손목 뒤로. 자, 저는 약간 습관이 돼서 말씀을 못 드렸는데, 음, 아까 오른발은 정확하게 어디에 있었는지 그거에 맞춰서 정렬 잡아주시고 down dog에서 머물러요. 다섯. 그러니까 어, 눈에 보이는 모양은 down dog이 안 돼도 괜찮으니까 내가, 내가 down dog 했을 때의 그 느낌들, 기지개 켜는 거, 손바닥 미는 거, 척추 펴는 거 다 여기 적용시키세요. 둘. 앞에 무릎 구부리셔도 됩니다. 호흡 잘 관찰하고 진행해 주세요. 오케이. 왼발 왼손목 근처, 오른발 한 칸 닿는 거예요. 네, 한 걸음. 발 사이 어깨, 오른발 끝 사십오 도, 오른다리로만 투명 의자에 앉아서 아르다 하누마나사나 스탠딩 버전으로 가요. 다섯. 허벅지 약간 터질, 아니 많이 터질 듯하게.
자, 지금은 가능하면 흉곽 호흡을 위주로 하십시오. 배 집어넣으면서 마시고 중급자분들은 우짜의 breathing이요. 둘, 하나, 그대로 전굴. 힘들면 왼발바닥 바닥에 내려놓을게요. 최대한 상체 힘은 빼주십시오. 둘, 하나. 등을 펴고 왼손만 하늘로 올라갈 때 흉추의 회전을 만들어 볼게요. 셋. 어, 아무래도 코어도 좀 잡으셔야 돼요. 중심. 마지막. 정면 보시고 오른팔도 올라와요. 만세, 무게중심 오른다리에서 왼다리로 바뀌어요. 오른다리 직각 떨어지면 천천히 다시 오십시오. 자, 의도적으로 왼쪽 하체 힘 주셔야 되고요. 오른 무릎으로 가볍게 원 그려주시고 제기차듯 열어서 오른손이 발목 잡아 뒤꿈치 회음부, 꼬리뼈 끌어내리고 엉덩이 조였어요. 시선 한 점이 또 포인트입니다. 합장 내쉬며 가슴 앞으로 내려오고 손 옆으로 펼쳐 마시고 다시 내쉬며 합장 또 올라가요. 마셔요. 유지. 오케이. 목과 팔 사이에 공간이 있어야 돼요. 다섯. 중력에 저항하셔야 됩니다. 아래로 딸려 내려가는 게 아니라 키 커지게 에너지를 상승시키세요. 둘. 여기서도 허리 많이 꺾이거든요. 팬티 라인을 최대한 피려고 노력하시고요. 마지막 허벅지와, 그러니까 왼쪽 허벅지와 오른 발바닥이 서로 밀어내는 힘을 씁니다. 오케이. 오른 무릎 정면, 다리 뒤로 가서 다시 스탠딩 아르다 하누만. 양손 바닥 엎드려 뻗쳐로 갈게요. 다 왔어요. 손목 위에 어깨, 발바닥 바닥과 수직, 윗등과 뒤통수를 천정 밀어 올리시고요. 팔꿈치를, 이것도 포인트예요. 팔꿈치를 십일자가 아니라 V자로, V자로 만들어서 푸시 다운. 안 올라올 거예요. 그대로 내려가서 발등 바닥. 양손 등 뒤로 깍지. 자, 어, 깍지 낀 손으로 엉덩이 근육을 약간 인지하면서 다리를 살짝만 들어주세요.
깍지 낀 손이 엉덩이 골을 타고 아래로 내려가며 상체 조금만 들어주시고. 오케이, 여기에서 음, 뭐 세월이 갈수록 후면의 근육은 굉장히 약해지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에 중점을 두셔야지 이걸 막 번쩍 들어올리는 데만 집중하시면 허리를 다칠 수도 있고 되게 스트레스 받아요. 그냥 몸을 일단 길게 늘리세요. 그리고 후면의 근육을 쓰십시오. 엉덩이와 등. 둘, 하나. 부드럽게 내려주시고 쉬었다 갈게요. 자, 편한 쪽 뺨을 바닥에 대고 팔꿈치 구부려 손등은 엉덩이 옆이에요. 골반을 좌우로 흔들어서 발 사이에 주먹 하나만 들어오고 다섯 호흡 쉴게요. 일반적으로 심장이 바닥과 가까울 때 안정감 느끼거든요. 편안함 느껴보십시오. 자, 이제 어, 여기서 바로 트위스트 마무리할 겁니다. 턱을 바닥에 대시고 가능하면 골반이 매트 센터 중앙에 있는지 확인할게요. 발은 매트 넓이로 벌려주십시오. 그리고 손은 슈퍼맨처럼 위로 뻗어 어, 여러 세트를 반복하고 마지막에 홀딩을 할 겁니다. 세 세트 정도 반복할 거예요. 다리는 버티고 오른 가슴 번쩍 들어서 뒤집어져 트위스트. 소리 나지 않게 돌아오실 때 복부가 쓰여요. 반대, 복부 쓰세요. 으! 돌아오고 뒹굴뒹굴입니다. 역시 속도와 맞추지 않으셔도 되고요. 아우, 시원합니다. 복부 쓰세요. 오케이. 당연히 사지가 늘어나는 느낌으로 가셔야 돼요. 세 세트. 소리 하나 하지 않게 돌아와서 반대 홀딩. 아이, 매트 좀 벗어나도 됩니다. 다섯 호흡 머무르는 동안 불편한 것들은 다 제거할게요. 조금 내버려 두시면서 쉬셔도 되고요. 기지개 키듯 사지를 더욱 늘리셔도 좋습니다. 늘리실 거면 오른다리 오른팔 서로 멀어지게끔 기지개 키셔요. 둘, 이렇게 목도 돌려서 오른쪽 팔 쳐다볼게요. 마무리 짓고 소리 나지 않게 돌아오고 반대 마무리. 저는 이제 깔려있는 어깨 이런 게 불편해서 항상 습관적으로 들썩 빼거든요. 그것도 한번 꼭 빼보십시오. 다섯. 기지개를 키든 내버려 두든 호흡은 베이스에 깔려 있어야 됩니다. 둘, 하나. 역시 소리 나지 않게 돌아와서 마무리 짓습니다. 골반 좌우로 흔들흔들 한쪽으로 휙 돌아 누우셔서 천정 보고 누울게요. 또 모관 운동을 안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아랫배 힘주고 허리 조심해서 무릎을 지그시 안아주신 다음에 원 그려요. 반대 방향으로도. 무릎을 열어서 발바닥 붙이고 꽉 찢긴 손 바깥 발날 잡았습니다. 뒤꿈치로 회음부를 누르려고 하듯 최대한 바짝 당겨주시고 무릎을 몸에서 멀어지게 열었을 때 물론 골반도 확장이 되지만 어깨 보세요. 귀 어깨도 쫙 멀어질 수 있게. 셋, 턱은 당겨주셔야 됩니다. 둘, 여유 되시면 내쉬는 숨마다 뒤꿈치끼를 꾹 누르세요. 어, 조금 더 한 동작으로 여러 자극을 만들기 위함입니다. 후, 오케이. 팔다리 자유롭게 천정으로 뻗어서 복부는 탄탄하게 만들어주시고 손발은 격렬하게 털어서 모세혈관의 노폐물을 심장으로 떨어뜨릴게요. 스무 번. 덜덜덜 덜덜덜. 예쁘게 말고 부드럽게 멈춰서 안전하게 손발 철퍼덕. 잠깐 기절하셨다가요. 고개 부드럽게 좌우, 등 엉덩이 들썩들썩 사바사나로 그 무엇보다 중요한 회복을 만들어 내겠습니다. 다리 뻗어 어깨 넓이, 어깨 열어 손 등이 바닥입니다. 손은 엉덩이에서 한 뼘 정도만 떨어지는 게 가장 이상적이나 내가 편하면 또는 어깨가 좀 불편하면 만세에서 팔꿈치 직각도 어깨 확장에 도움이 되니까 참고해 주십시오. 이제 모든 긴장감, 무게감 다 중력에 맡겨 놓을게요. 호흡도 자연 호흡 되게 그대로 내버려 두십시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많이 감사합니다.
충분히 휴식하시고 개운한 상태로 눈을 뜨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마스테, 요가마님이었습니다.